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해 주시려고 오늘 이렇게 서울까지 버스를 대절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보통 지지선언은 저희들이 협조 요청을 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이 목회자님들의 지지선언은 목회자님들께서 이런 소중한 뜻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기자회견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드린 것밖에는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호남에서 평소 목회에 전념하시는 우리 고귀한 우리 목회자님들께서 그것도 대규모 공개적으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이런 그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을 한 것은 매우 매우 이례적일 만큼 아주 놀랄 만한 대사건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우리 300여 분의 목회자를 대표해서 김종주 목사님께서 지지선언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문. 광주 지역 목회자 300여 명은 2022년 2월 10일에 국회의사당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20대 대선에서 국민의힘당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적극 지지함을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대한민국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촛불 혁명에 힘입어 집권한 문재인 정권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내로남불과 편가르기인 진영정치, 지역정치, 부동산 정책 등 갖가지 실정과 정책으로 인해 많은 국민들은 절망에 빠져 있다. 현 정부는 국가와 국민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건설하겠다고 해놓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군사, 안보, 외교, 역사에 이례 없는 위기를 맞고 있고 국가의 정체성이 허물어지고 국가의 장래와 국민의 안위까지 위태로워졌다. 문재인 정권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실질적 자유민주주의를 갈구하는 국민들의 여망을 여지없이 짓밟았고